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안녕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109K 붕괴가 되었습니다. 붕괴가 되었고요. 자, 월요일 아침 눈 떴는데 여러분들 멘붕 오실 겁니다. 그쵸? 거의 멘붕이죠. 자, 급락이 나오고 있고요. 그 급락이 전 저점인 98K까지 붕괴를 해버리면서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시장에서는 지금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여기저기 따져보니, 자, 다우지수 급락, 나스닥 급락, S&P 500도 급락. 이거 왜 그러지? 아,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오고 그동안의 기대감으로 굉장히 폭등이 나왔는데 지금은 아닌가? 예, 아닙니다. 근데 이게 temporary, 일시적으로 아니라는 얘기예요. 지금 시장에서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시장 자체가 지금 붕괴되고 있다고 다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너네가 관세를 때리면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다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전체적으로 다 힘들어진다. 그러면 성장이 힘들어지면 당연히 경제 지표 안 좋아질 것이고 주식시장도 안 좋아질 거고, 그러면 비트코인 역시 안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우울한 생각들이 지금 시장을 팽배하게 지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지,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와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2025년도 마지막 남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것이 도망갈 수 있는 마지막 보루의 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도망을 가야 되는지 아니면 기회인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풀어드리도록 하면서 2025년도 1월 15일을 기억하십시오. 2025년도 1월 15일을 기억하시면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또한 영상 중에서는요, 자, 급등 급락을 하고 있는 단알코인, 일명 단타치는 알트코인, 업비트 기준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자, 최근에 온톨로지 기억날 겁니다. 제 영상, 지난 영상 보시면 정확히 나오고요. 온톨로지가 지금 화살표 보이시죠? 강력한 매수 자리 나온 다음에 얼마 지나지 않아 매도 자리 수익 실현 자리까지 바로, 자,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지나간다는 게 단알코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 자, 올랐더니 여기서 꼭지에 타서 급락 나와서 그냥 같이 함께 무너져 버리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그래서 이런 단알코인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타이밍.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저점인지를 알아야 내가 들어가고 나올 거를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을 잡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자, 저와 같이, 저희 팀과 같이 365 24시간 모니터링 하십시오. 저희 3명이서 돌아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3교대 죽겠습니다. 이것을 모니터링해서 계속해서 전체 시장의 알트코인들을 분석하고 이것에 대한 저점과 고점을 타임을 잡으면서 얌얌얌 먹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할 수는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런데 미친 거죠. 그죠? 미친 겁니다. 일상생활 거의 못합니다. 거의 전업을 하셔야 돼요. 그런 분들이라면 제 도움 자체가 필요 없을 거고요. 그렇다면 현실적인 건 뭐냐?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얘네들의 정보를 이용하면 됩니다. 정보.
그럼 얘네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냐? 자, 고선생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 문자를 드리고 있어요. 어떤 문자죠? 자, 이렇게 AM09C, 자, AM09C에 2월 1일 토요일 날 고선생 무료 종목입니다. 당연한 거고요. 코인명 온톨로지 ONT 350원 이하에, 자, 이 부분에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매도가는 추 공지합니다. 자, 단타 알트코인 적중률 지금 95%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미친 듯이 일하기 때문이죠. 자, 010-7651-7973번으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진짜 실제 오후 5시가 딱 됐습니다. 야, 2월 1일 토요일 나오죠? 매도 문자 나왔습니다. 온톨로지 400원 부근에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17% 수익이 냈고요. 자, 다날코인 코인 적중률 95%. 자, 이렇게 편안하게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일상 속을 부유하게 만드실 분들, 편리하게 만드실 분들, 편의점 가서 그냥 하나 사 먹는 게 낫지, 그 도시락 만든다고 장보고 다듬고 뭐하고 그러면 하루 갑니다. 이런 생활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그게 아니시라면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무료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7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1, 상위 1%의 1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1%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벽한 급락이 나왔어요. 이거 차트 모양 잘 보세요. 자, 요렇게 보실 수 있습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시죠? 동그랗게 보이시죠? 자, 이런 차트를 작도를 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끝에 부분이 어떤 모양인지 중요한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끝에 부분이 어떻게 돼 있죠? 내려가 있죠. 심지어 전 저점인 이 저점까지 붕괴가 되었다는 것은 이 상태에서 더 내려갈 확률도 굉장히 있어 보이는 겁니다. 굉장히 힘든 과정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표시를 할 때 왼쪽 걸 보셔야 돼요. 과거에 어떤 패턴이었는지 살짝 한번 보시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당겨 볼까요? 요거 지금 15분 봉인데 제가 4시간 봉으로 좀 볼게요. 너무 짧게 보는 거니까. 자, 2025년도 가장 가까운 저점 자리를 이걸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 보세요. 자, 그립니다. 보이시나요? 됐죠? 여기도 이렇게 돼 있죠.
아, 이거 너무 너무 오버해서 그랬네. 예, 뭐 이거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는 밑에 둥근 바닥이고요. 여기는 역 둥근 바닥이에요. 그러면 이 둥근 바닥의 중간에 요게 발생되죠. 이 자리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게 1번이었을 때 둥근 바닥이었을 때는 저항선입니다. 이게 저항선이에요. 여기가 저. 그쵸? 반대로 이것이 둥근 바닥, 역둥근 바닥이 됐을 때 이게 지지선이 되는 겁니다. 결국 지지와 저항이 만나는 것, 우리가 어디서 많이 봤죠? 바로 매수 매도의 가격입니다. 여기가 매수고요. 매도의 가격입니다. 그럼 여기가 형성이 되는 게 뭐죠? 이게 바로 시장가죠. 우리는 이 시장가를 통해서 가격이 오르고 내리고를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급락에 대한 이유를 찾아봐야 되는데 앞서 얘기 드렸죠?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다? 이게 뭐가 문제가 되죠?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이걸 한다고 그랬었고요. 실제 움직이고 있는 건데 이게 전체적인 시장 붕괴시킬까요? 아니요. 트럼프의 전략은요. 처음에는 막 꾸사를 줍니다. 일명 막 억압을 해요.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딜이 형성이 되면 쫙 풀어줘요. 이 사람 원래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잔뜩 지금 움츠려 있는 거죠. 다른 나라들이. 먼저 뺨을 먼저 맞지만 않으면 돼요. 우리나라는 왜 안 맞죠? 되게 웃기죠? 예. 아무튼 이 자리, 자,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 가장 중요한 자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자리예요. 자, 요거 한번 싹 지워볼게요. 자, 바로 이 자리가 되겠어요. 자, 1월 제가 15일 기억하라고 그랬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이게 15일 자리예요. 급락이 나오고 완벽한 급락이 나오면 돼. 여기 N자 패턴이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치고 올렸어. 강하게. V자 반등으로. 그리고 전고점을 뚫어버리고 양봉을 내서 뚫어버렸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에너지 비축. 여기까지 올라오니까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잠깐 쉬어. 쉘터에서 쉬고 다시 한번 이제 폭발적인 상승이 양봉이 나오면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서 100K를 돌파를 하고 신고가까지 바로 달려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데요. 5일도 안 걸렸어요. 자, 저는요. 지금 이 패턴이 왜 이렇게 익숙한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내려가진다면 어쩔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분위기로는 내려갈 확률이 좀 많이 적어 보입니다. 여기서 저는 다져서 에너지를 좀 다져서 양봉을 나타내고요. 고점을 뚫고 에너지 비축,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고점 뚫고 또 에너지 비축, 다시 한번 고점을 뚫고 이런 식의 패턴이 날아갈 것으로 판단되고 있어요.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요. 왜냐하면 지금 비트코인이 하락될 확률이 전혀 없더라는 거죠. 그러면 무슨 근거로 그러냐?
자, 제가 한 가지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비트코인 파생상품 데이터 분석입니다. 거래량은 계속 늘고 있다라니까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 그런데 이렇게 한번 가보죠. 이렇게 한번 가보죠. 자, 롱하고 숏의 비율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보려면 선물을 보셔야 돼. 미리 선이니까. 앞에 가격을 예측하고 베팅을 하는 거니까 롱 숏을 보셔야 되겠죠? 자, 롱 비율 어떻습니까? 보세요. 28, 10, 2입니다. 5분의 1 수준. 이거 뭐죠? 절반 수준. 그러니까 자, 24시간일 때는 5배 수준. 자, 12시간일 때는 4배 수준. 계속해서 어떤 포지션이 많습니까? 롱의 포지션이 지금 전문가들은 많다라는 거예요. 시장은 여전히 롱이라는 겁니다. 죄송하지만 그럼 뭡니까? 지금이 기회라는 겁니다. 기회. 심지어 1시간 전. 1시간 전이면은 여기잖아요. 지금 이 자리잖아요. 여기 4시간 봉짜리니까 요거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 엄청난 롱 포지션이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롱 포지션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상승이 곧 임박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관세 정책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그러면 지금 뭐 하셔야 됩니까? 베팅하시면 되겠네. 자, 지금 가격에 왕창 베팅하시면 됩니다. 돈 없으십니까? 베팅할 돈이 없으세요? 시드가 없으세요? 그럼 시드 만드는 방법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죠. 부자가 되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결정이 돼 있어요. 이미 타이밍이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은 빤스런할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비트코인이 붕괴가 되잖아요. 그럼 큰 그림에서 트럼프 자체의 정책이 붕괴가 되기 때문에 그냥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시적인 부분들이고요. 자, 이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상황 속에서 시드를 만들어 놓으셔야 된다니까요. 저점이 나와, 최저점이 나와. 여러분들 부동산 급락 나왔을 때 죄송하지만 IMF 끔찍합니다. 그 상황 속에서 다 거지가 됐겠지만 상위 1%, 2% 분들은 떼부자가 됐어요. 줍줍했기 때문에. 왜? 시드가 있었기 때문에. 현금이. 지금 현금 만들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자, 저점 타이밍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온톨로지 2월 1일 날 9시 아침 일찍부터 문자 딸랑 오지 않습니까? 350원 이하에 문자 안내 드리면 요거 가지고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딱 보세요. 매수 타이밍이 나올 거예요. 거래량 갑자기 터지면서 심상치 않네. 그 다음에 꺾이네. 윗꼬리가 달리네. 꺾이기 시작하네. 매도 타이밍 나오는 겁니다. 욕심내지 마시고요. 17%. 400원 부근에 수익 실현 들어가는 겁니다. 온톨로지. 바로 문자 나오지 않습니까? 오후 5시에. 자, 이렇게 문자 안내를 통해서 시드를 빨리 만들어 놓으셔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기회가 왔을 때 타이밍을 잡고 큰 수익을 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 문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7651-7973번으로 무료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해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작은 선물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2025년도 최고의 밈코인이 될 도지코인 베이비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 플러스 베이비 도지코인 무조건 갑니다. 이거 무료로 역시 airdrop 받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다날코인 매매를 통해서 1억 프로젝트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자가 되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결정이 돼 있어요. 이미 타이밍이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은 빤스런 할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비트코인이 붕괴가 되잖아요. 그럼 큰 그림에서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 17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100배에서 10,000배까지 1,000만원 투자 10억에서 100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1억 개에서 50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2024년도 11월 26일 16시 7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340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3개월에 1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1,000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3개월 안에 반드시 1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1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2억, 3억, 4억 저처럼 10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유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3억 정도 매수했고요. 8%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2,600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3개월에 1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010-7651-7973번, 010-7651-7973번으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